이 영상에서는 E-sys를 실행한 후에 차량을 연결하는 것과 E-sys로 주간 주행등을 켜고 끌 수 있는 메뉴를 만드는 코딩을 보여주겠다. 차량 설정에서 라이트의 외부 조명으로 들어가 보면 주간 주행등에 관련된 메뉴는 없다. 그래서 BMW 차량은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는 주간 주행등을 끌 수가 없어서 불편한 때도 있다. Launcher로 E-sys를 실행시키면 영상과 같은 화면이 나타난다. 가장 먼저 해야 하는 일은 차량을 E-sys에 연결시키는 것이다. 연결 버튼을 누르면 화면과 같은 메뉴가 나타난다. 이 메뉴는 메인 시리즈에 all이 선택되어 있는 경우 모든 연결 가능한 차종의 E-sys 접속 코드가 나타나고 하나의 접속 코드가 선택되어 있다면 해당 접속 코드 관련 메뉴만 나타난다. 영상의 경우 메인 시리즈가 S15A로 선택되어 있는 경우이다. 나타나는 메뉴에서 마지막 부분이 Direct가 아닌 것 중에서 선택하면 된다. 이때 주의할 것은 각 메뉴에는 해당 연도와 월이 나타나는데 이것은 설치된 PSDG 데이터의 버전에 따라 다르고 반드시 연결할 차량의 펌웨어 버전보다 이후 것이어야 한다. 인터페이스는 Connect via Bin을 선택한다. 이제 알맞는 메뉴를 선택하고 Connect 버튼을 눌러 차량을 접속한다. 차량의 연결이 완료되었다. 차량이 연결되면 먼저 VO를 읽어온다. VO는 영어이고 FA는 독일어로 같은 의미를 가지면 많은 곳에서 혼용되고 있다. VO가 읽어지면 커서를 FA 위에 놓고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눌러 나타나는 메뉴에서 Activate FA를 눌러 FA를 활성화한다. 이제 차량에서 코딩할 데이터를 읽어와야 하는데 이때 차량의 버전에 따라 눌러야 하는 버튼이 다르다. 예를 들어 F10과 같은 NBT 버전의 차량은 Read VCM 버튼을 눌러야 하고 G30과 같은 NBT EVO 이후의 차량은 Read ECU 버튼을 눌러야 하니 유의하여야 한다. 지금 차량이 G30이므로 Read ECU 버튼을 누르면 화면과 같이 SVT 창에 읽어온 데이터들이 나타난다. SVT 창에 나타난 데이터는 앞에 점이 녹색인 경우와 검정색인 경우가 있는데 녹색 점으로 표시된 것들만 코딩이 가능하다. 오른쪽 아래 창을 아래로 내리면 SVT 필터가 있는데 여기 메뉴를 CAFD로 선택하여 코딩이 안되는 부분들은 보이지 않게 할 수도 있다. SVT 창을 마우스 휠로 내려보면 차량에 따라 장착된 모든 모듈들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이제 주간 주행등 메뉴를 활성화시키는 코딩을 해보자. G30 정기형 모델의 경우 HU_NBT 아래에 있는 12F6을 코딩하여야 한다. 녹색 점이 있는 CAFD의 글자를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메뉴가 나타나는데 Read Coding Data를 선택한다. 정상적으로 읽기가 되면 화면과 같은 메시지가 나타난다. 읽기가 완료되면 초록색 점이 노란색 사각 모양으로 변화하게 된다. 참고로 E-sys의 메모리가 부족하면 C150의 에러가 나타나게 된다. 그런 경우는 E-sys의 자바 메모리 확장이 필요하다. 노란색 사각 모양 앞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아래에 노란색 글자에 복사된 CAFD가 나타난다. 이때 생성된 CAFD를 눌러 나타나는 메뉴의 Edit NCD를 누른다. 참고로 NBT 버전은 Edit FDL이다. 읽는 작업은 시간이 걸리는데 모듈에 따라 빨리 되는 것도 있고 아주 오래 걸리는 것도 있으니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린다. 이때 에러 코드 C027이 나타나고 읽기에 실패하는 경우도 있다. 이런 경우는 launcher에서 메모리를 디폴트 혹은 max 등으로 바꾸면서 다시 시도해 보아야 한다. 읽기가 완료되면 화면과 같은 창이 나타나는데 이때 launcher의 버전이 2.8.1인 경우 NBT 버전의 차량인 경우는 내용이 나타나지만 NBT Evo 이후의 차량일 때에는 내용이 제대로 나타나지 않고 점 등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다. 내용이 제대로 표시되지 않고 점으로 나타나는 경우에는 치트키를 이용한 코딩은 가능하지만 직접 기능을 찾아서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다. launcher의 버전이 3.7 이상이면 화면과 같이 내용이 전부 나타난다. 오른쪽에 치트키 창이 처음에 빈 창으로 나타나는데 아래의 refresh 버튼을 누르면 해당 모듈에 대하여 만들어 놓은 치트키 시트의 내용이 나타난다. 이제 코딩하고 싶은 항목을 골라 체크할 수 있고 체크 완료 후에는 리뷰로 내용 확인이 가능하다. 확인 후에는 Apply를 누르면 상단의 저장 버튼이 나타난다. 주간등 메뉴 생성 항목을 치트키에서 선택하고 코딩해보자. 선택 버튼을 체크하고 아래의 리뷰 버튼을 누르면 원래 값과 변경될 값이 있는 창이 나타난다. Apply 버튼을 누르면 경고 창이 나타나고 OK 버튼을 누르면 가장 상단 메뉴의 저장 버튼이 활성화된다. 변경된 내용을 적용시키려면 저장 버튼을 눌러 변경 내용을 저장하고 나가기 버튼을 누른다. 이제 왼쪽 아래에 Code NCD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다. Code NCD 버튼을 누르면 코딩이 시작된다. 코딩 중에는 대상 모듈에 따라 모니터 혹은 계기판이 꺼지고 다시 부팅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도 있다. HU_NBT 혹은 HU_MGU의 경우 모니터가 꺼지고 다시 부팅된다.
이제 주간등 메뉴를 생성하는 코딩이 끝났다. 자동차의 메뉴가 생성되었는지 확인해 보자. 내 차량, 차량 설정, 라이트, 외부 조명 순서로 들어간다. 외부 조명의 하부 메뉴에 방향 지시등 점멸 회수 아래에 주간 주행등 버튼이 생성된 것을 볼 수 있다. 이제 코딩이 끝났다. 차량 연결을 해제한 후 이시스를 종료시키고 즐거운 자동차 생활 하시기를 바란다.